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현의타로입니다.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한 주의 주간 운세 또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여러분들과 아쉬운 또 22년을 뒤로 하고 또 새롭게 시작되는 23년 또 1월 1일 신정도 같이 겹쳐있는 한 주입니다. 그래서 떠나보내는 22년 여러분들과 또 한 해, 제가 또 마무리 인사 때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너무나 또 같이 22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의 또 너무나 많은 에너지 힘을 또 받아서 제가 또 1년 이렇게 채널 운영을 열심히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또 개인 상담 해주셨던 분들도 너무나 감사드린다라는 말씀 전하고 싶고, 하나하나 영상 봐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셨던 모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묵묵하게 봐주셨던 분들도 너무나 감사드리고, 같이 또 여러분들과 22년을 보내온 것만큼 또 힘들었던 또 아쉬웠던 여러 가지로 또 다사다난했던 그런 일들이 있었더라도 이제 뒤로 잘 이렇게 보낼 수 있도록 잘 마무리하고 또 유정의 미도 좀 걷어보시고 저와 같이 또 앞으로 보내게 될 23년, 22년보다는 더 또 행복하고 여러분들에게 또 더 좋은 또 일이 많이 생기는 그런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 이제 26일부터 1월 1일 여러분들과 새해 시작까지 보게 될 거고, 이 주간 운세 여러분들이 또 마무리하는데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2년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요. 같이 또 보내게 될 23년 저와 같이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이번 주 또 한 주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분들입니다. 자, 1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가 여러분들에게는 뭔가 천천히 변화가 생기는 한 주다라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급하게 나가실 필요 없고 뭐든지 차근차근히 하나씩 해 나가시면 그게 곧 좋은 결과로 이어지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 그런 또 일들을 만들어 간다라고 보여지는 듯합니다. 합격적인 부분에서도 무엇인가 합격함으로 인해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 부분, 또 이어지는 부분들이 생길 수 있겠고요. 뭐 합격하고 면접을 보거나 이제 합격하고 나서 뭐 2차 시험을 보거나 뭐 이런 일이 또 있을 수 있다라는 느낌도 있고요. 여러분들의 이동적인 부분도 천천히 무엇인가 일어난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마음 급하게 먹지 않아도 해결될 일들은 이번 주에 또 이동적으로도 잘 해결되고 잘 풀리는 그런 일이 이번 주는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첫 번째 카드가 식스 소드라는 카드입니다. 자, 이 카드가 여러분들에게는 지금보다는 나아지는 한 주가 될 것이고 지금보다 나아지는 미래로 가는 한 주다라고 보여지는 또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뭐 월요일보다는 화요일이 나을 것이고 화요일보다는 또 수요일이 나을 것이고 최종적으로 이번 주 한 주를 마무리함에 있어서 월요일과 일요일에 또 이번 주 한 주를 마무리되는 일요일 이 차이는 아주 클 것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시작은 좀 미미해도 결과가 아주 큰 한 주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심적으로는 조금씩 예민할 수 있는 시작을 보여준다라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마음적으로 좀 불안한 일이 있거나 이번 주에 뭔가 중요한 일정이 있거나 이번 주에 또 반드시 뭔가 이루어져야 되는 일이 있다라면 이제 그런 것들에서 좋은 결과가 따를 텐데 앞서서 좀 마음이 불안한 것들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카드고, 두 번째 나오는 카드가 Two Wands라는 카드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는 이 다음에 뭔가 진전이 일어나는 그런 일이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런 카드 때문에라도 앞서 말씀드렸던 뭐 첫 번째 단계 다음에 뭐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는 그런 일이 이번 주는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카드는 또 이직적인 부분도 좋은 의미가 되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뭔가 이직에 대한 준비, 또 과정, 여러분들의 또 이번 주에 합격 이런 것들과도 좀 인연이 있는 한 주다라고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이제 이것도 신경 쓰고 저것도 신경 쓰고 하기보다는 내가 어느 정도 잘하고 있는 것들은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된다라고 보여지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존에 잘 하던 것들은 잘 하던 것대로 그대로 놔두고 내가 새로운 것들을 좀 더 바라봐도 좋은 날이다, 좋은 한 주다, 그래서 여유가 좀 생기는 한 주다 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 나오는 카드가 페이지 컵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이번 주는 뭐 기다린 소식들, 합격의 연락들 이런 것들도 들어올 것이고, 여러분들이 이제 확정적으로 뭔가 잡기 전까지 너무 안심은 하지 마라 말을 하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뭔가 방심을 하지 않는 게 이번 주는 또 중요할 수도 있겠고요. 준비 과정이나 좀 마음적으로 너무 들뜨거나 김칫국 먼저 마시는 이런 것들은 또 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뭔가 좀 확실할 때까지 안심하지 않는 게 이번 주는 또 중요한 또 한 주, 또 좋은 결과를 만드는 한 주가 되겠구나라고 1번 분들은 보여지네요. 전체적으로 1번 분들은 이번 주에 이직이나 이사 이런 또 매매, 계약 이런 부분들에서 운이 좋은 것 같고요.
합격적으로 운이 좋은 편이 있습니다. 합격적으로 좋은 연락 소식, 또 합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뭐 시험을 치는 일정이 이번 주에 있다라고 한다라면 그런 시험에 대한 또 결과도 잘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여지고, 연인 사이에서는 조금씩은 소홀할 수 있는 한 주입니다. 그래서 서로 간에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는 것이 또 좋다라고 보여지니까 이제 연애 중이신 분들은 이제 남자친구, 여자친구에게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한 주가 될 것 같고요. 연인이 아니고 뭔가 썸을 탄다, 아니면 또 연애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내가 좋아하는 이성에게 조금은 관심을 많이 보여줘야 되는 그런 한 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2번 분들입니다. 자, 2번 분들은 이번 주가 좀 성공하게 되는 한 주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뭔가 많은 것들을 가져가는 한 주가 될 것 같고요. 돈적으로 풀리는 일이 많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뭔가 새로운 시작도 좋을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이제 새해가 시작되는 또 한 주이기도 하잖아요. 마무리되고 새해가 시작되는 한 주인데, 이제 그것을 생각했을 때 좋은 결실을 또 얻어내면서 유종의 미를 거두기도 하고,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너무나 또 좋게 시작할 수 있는 일이 또 이번 주는 따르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여집니다. 특히나 그 좋은 일이라는 것은 금전과 직업적인 부분과 좀 인연이 있는 그런 쪽으로 운이 좀 더 크다라고 보여져서 직업이나 금전에 관해서 이번 주는 유종의 미를 좀 거둘 수 있는 한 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가 세븐 소드라는 카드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좀 조심해야 되는 것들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내가 뭔가 해야 되는 것들을 좀 더 확실히 잡아야 되고 잘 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이제 끝나갈수록 뭔가 이제 허술해지면 안 된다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뭐 이번 해도 다 갔네 하면서 대충 하는 것보다는 이번 해가 다 가기 전에 뭔가 또 해보자. 일주일이라는 시간 짧다면 짧고 길다라면 또 길게 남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뭔가 많은 것들을 이뤄낼 수 있는 한 주니까 대충 뭔가 보내려고 하기보다는 무엇인가 그래도 마지막 이 한 주에 뭔가 만들어보자 라고 하시면 이번 주에 시작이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도전하는 또 그런 모습으로 비춰지는 카드고요. 두 번째 나오는 카드가 에이스 펜타클이라는 카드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당연히 뭔가 좀 행운이 따른다라고 말씀을 드릴 만한 카드이고 복이 많은 카드입니다. 그래서 이 마무리와 시작, 한 해가 저물고 한 해가 떠오르는 이 시기에 여러분들에게는 아주 해피한 일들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 그리고 또 의심할 여지가 없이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이번 주는 분명 여러분들에게 뭔가 유종의 미가 따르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는 카드입니다. 게다가 금전이기 때문에 뭔가 진짜 복권에 대한 운이라든지 또 뜻밖의 돈을 얻게 되는 운이라든지 내가 금전에 대해서 좀 고민이나 걱정이 있었다라면 그런 것들이 또 해결이 된다라든지 좀 그런 방향으로 여러분들에게 뭔가 금전적으로 유동성이 있는데 좋은 방향으로의 유동성이 나타나서 들어오는 게 좀 많은 그런 한 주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 나오는 카드가 황제라는 카드입니다. 자, 이런 황제라는 카드도 성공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잡고 이뤄내고 좀 힘들었던 이번 해를 마무리하면서 그래도 끝끝내 좋은 결실을 얻어내는 그런 또 한 주를 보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황제라는 카드가 쉽게 쉽게 뭔가 이 자리를 올랐다라고 표현되는 카드가 아닙니다. 많이 어려웠고 다사다난했고 여러 가지 또 그런 산전수전을 다 겪으면서 이 자리에 앉았음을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뭐 12월 그리고 뭐 지난주 그리고 크게 봤을 때는 22년이 여러분들 좀 많이 어려웠고 힘들었다라고 한다라면 그런 것들에 따라서 뭔가 보상을 얻거나 결실을 얻어내는 그리고 만들어내는 그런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고 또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2번 분들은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또 원하는 결실, 결과, 유종의 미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따르는 한 주가 될 것 같고요. 사업이나 장사, 일이 잘 풀리고 내가 조금은 허술하게 시작했던 일들도 좀 완벽하게 마무리 짓게 되는 그런 한 주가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니까 첫 단추를 잘 끼울 수 있는 그런 한 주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금전운도 아주 대박 터진다 이렇게까지도 말할 정도로 좋은 카드가 나와 있으니까 아주 또 좋은 한 주를 보내면서 금전적으로 뭔가 복도 많이 누려보는 또 여유로워지고 풍족해지는 이 추운 날씨 속에서 여러분들이 마음적으로 안정을 찾는 그런 한 주가 2번 분들은 되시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러면 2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3번 분들입니다. 자, 3번 분들은 이번 주가 좀 귀찮은 일들이 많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은 또 이제 연말이고 마지막인데 좀 많이 이렇게 나태해질 가능성이 좀 있는 한 주입니다. 그래서 내가 또 좋아하는 일뿐만 아니라 뭔가 하고 싶은 것들이 있다라면 생각만 할 게 아니라 뭐 이제 새해가 되면 해야지, 뭐 다음 주부터 해야지 하시기보다 이번 주부터라도 뭔가 시작해보고 실행해보고 미리 빨리 시작해서 나쁠 게 없는 한 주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출발함으로 인해서 더 좋은 일을 만들 수 있다 라고도 보여지는 3번 분들이다 보니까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해야지, 내년에 해야지 라고 하는 것들을 좀 빠르게 준비해보고 빠르게 시작해보기에 좋지 않을까. 이번 주는 그게 또 좋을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게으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도 마지막에 나오는 카드가 우선은 이렇게 칼 4번이라는 카드입니다. 자, 이런 카드가 누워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뭔가 행동력으로 좀 보여주는 부분들이 적다. 근데 앞에 또 태양 카드가 나와 있다라는 것은 뭔가 좋은 일 뒤에 지치는 그런 모습으로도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 주에 너무 들떠서 뭔가 에너지 방전이 되는 일이 뭐 있어가지고 뭐 좀 체력적으로 날려버리는 그런 또 일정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렇다는 것은 이번 주에 컨디션 조절도 잘 해야 되겠고 하루에 일정 안에서 할 때 하고 쉴 때 쉬는 이 리듬을 매일매일을 잘 가져가는 게 이번 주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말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꾸준함으로 승부를 하면 좋다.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첫 번째 카드가 이렇게 컵 4번이라는 카드입니다. 좀 귀찮은 연락들, 소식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받기 싫은 연락을 받음으로 인해서 또 그런 안 나가도 되는 자리를 나가게 될 수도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피하고 싶은 연락이나 이제 참석하고 싶지 않은 만남이 있다라면 그런 자리는 확실하게 또 거절하고 미리 빼는 것이 여러분들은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런 이제 컵 4번 다음에 나오는 카드가 태양 카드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는 뭔가 타인에게 이렇게 뭐 휘둘리기보다는 내가 마음먹은 대로 좀 하는 것이 좋은 또 한 주가 되지 않을까. 만약에 이 다음에 나오는 카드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결과 좋지 않다라고 나왔다라면 여러분들에게 좀 받기 싫은 연락이더라도 받아보는 것이 좋을 수도 있겠고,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벽을 치지 말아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좋은 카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거절할 거는 확실하게 거절을 해도 되는 한 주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번 주는 3번 분들은 대인관계, 연애 이런 부분들 좀 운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대인관계는 이렇게 좀 잘할 거 잘하고 거절할 거 거절해야 좋은 부분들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는 매매적으로도 괜찮은 한 주가 될 것 같고, 뭐 합격, 면접 이런 부분들에서도 운이 좋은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다만 뭔가 다 쏟아버리고 뭐 오늘 놀고 다음날에 컨디션이 안 좋아서 뭐 빌빌거리고 이런 하루하루를 보내지 않도록 이번 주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서, 뭔가 술을 드시는 분들도 약속을 보내시는 분들도 내 몸 상태 컨디션 따라서 다음날에 뭔가 하루를 보내는데 영향을 주지 않는 선에서의 또 하루 일과를 이렇게 쌓아나가시는 게 이 연말에 또 마지막 한 주에 여러분들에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이번 주에 새해가 같이 또 시작되는데 이제 일요일에 시작이 되잖아요. 일요일이 이제 1월 1일 신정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제 그것을 생각했을 때 태양카드가 나와 있다라는 건 아주 긍정적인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번 이제 새로운 시작이 또 좋을 것임을 말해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또 좋은 시작을 할 수 있는, 그리고 남들보다는 한 발 앞서서 시작하는 게 또 좋은 한 주니까 그 부분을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은 좀 성공적인 한 주를 보내시게 되시지 않을까, 이렇게 3번 분들은 보여집니다. 스스로와의 싸움이 좀 핵심이 되는 3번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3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4번 분들입니다. 자, 4번 분들은 이번 주가 뭔가 중요한 합격이나 뭐 시험 이런 것들이 좀 있을 수도 있다라고 보여져요. 연말에 시험을 치시는 분들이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것들이 있다라면 좋은 결과로 따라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은 카드가 또 그런 부분들에서 특히나 좋다라는 느낌의 카드들이 나왔기 때문에 평소의 일정과 상관없이 일단은 이런 운이 좋습니다 정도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되는 것 같고요. 좀 혼자 보내려고 했는데 누군가와 함께 보내는 시간들이 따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연말이 마냥 이렇게 춥게 보내지만은 않을 것 같다. 누군가와 함께 보내면서 얘기를 하고 떠들면서 그리고 마음이 잘 맞는 사람들과 또 보내면서 여러분들이 좋은 시간을 충분히 가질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이제 여러분들이 억지로 귀찮아서 나가지 않는 그런 일만 만들지 않는다라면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또 좋은 한 주를 보내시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첫 번째 카드가 힘이라는 카드입니다. 우선은 여러분들이 뭔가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을 불러주고 얘기해주고 끌어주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길을 세우기보다는 좀 누군가에게 맞춰서 귀찮더라도 좀 따라가보고 얘기해보고 약속 나가보고 이런 것들이 좀 좋지 않나라고 보여집니다. 연인 사이에서는 좋은 또 한 주를 보낼 거라고 느껴지는 이런 힘카드고, 여러분들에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다 이런 의미가 되기도 하는 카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좀 뭐 부탁해야 되는 일이 있거나 좀 만나서 내가 좀 누군가와 함께 보내고 싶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 라고 했을 때 좀 주도적으로 나가보는 것도 이번 주는 좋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나오는 카드가 퀸 소드라는 카드입니다. 자, 이런 카드는 합격과 인연이 있는 카드이고요. 여러분들에게는 스스로가 너무 이렇게 벽을 치거나 거절하거나 밀어내지 않으면 이번 주는 외롭지도 않을 것 같은데, 이런 카드가 좀 혼자 보내려고 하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약속을 잡아보는 게 좀 좋지 않나. 이 카드의 유일한 단점이 너무 이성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이 좀 따뜻해질 만한 그런 자리를 스스로가 좀 만들어 버릴 필요가 있다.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그런 것들을 귀찮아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신경을 쓰시면 좋지 않나, 이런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계약적으로도 운이 있다라고 보여져요. 다음에 나오는 카드인 이런 지팡이 2번과 같이 보더라도 계약, 매매 이런 부분이 좋고 이직에 대한 또 과정도 잘 이루어지는 한 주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가족 간에 이번 주는 또 많이 신경을 써주면 좋지 않나라는 것도 보여져서 여러분들이 내가 하는 일은 좀 잘 해나가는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뭐 회사를 다니는 일이라든지 또 회사 내에서의 대인관계라든지 또 이번 주에 뭐 약속 일정 이런 것들도 다 좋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이번 주는 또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괜히 거절을 하는 것보다는 좀 수긍하고 만나보고 어울려보면 그게 또 좋을 것 같아요. 그러나 다른 것들 그런 것들은 다 잘 하지만 이제 실질적으로 가족들, 이제 주변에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좀 소홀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 부분을 생각하시고 그것을 좀 잘 챙기시면 좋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이번 주에 특히나 좋은 거는 이제 바깥에서 여러분들이 하는 일들 운적으로 잘 따르는 것들이 있고 합격이나 취업, 뭐 계약, 매매 이런 부분들도 잘 따르는 부분들이 있다. 연애적으로도 나쁘지 않은 한 주이지만 특히나 좀 이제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더 잘 해야 되는 한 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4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5번 분들입니다. 자, 5번 분들은 이번 주가 뭔가 행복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좀 연말다운 그리고 새해다운 또 그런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은 또 한 주를 마무리하고 또 좋은 한 해를 시작할 것 같은 그런 것들이 좀 이제 5번 분들에게 많이 보여집니다.
첫 번째 카드가 황후라는 카드입니다. 부자, 그리고 부유함, 풍족함, 여유로움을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뭔가 치이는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사람에게나 일에게나 여러 가지로 치이는 것 없이 여러분들이 좀 하고자 하는 대로 또 원하는 것들도 잘 잡고 휴식도 잘 하고 또 즐길 것도 잘 즐기고 계획대로 좀 잘 흘러가면서도 그 안에서도 좀 사소하게 행복한 일들도 많이 생기는 그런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나오는 카드가 스타라는 카드입니다. 이번 주에 뭐 약속이 많을 수도 있겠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렇게 뭔가 외부적으로 나가서 이렇게 돌아다니고 어울리고 분위기를 즐겨보는 게 이 연말을 만끽하는 게 또 좋을 거라고도 보여져요. 뭐 해보러 일정을 이제 짜시는 분들도 해보러 가시는 것도 이번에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스타 카드는 여러분들을 지켜주는 뭐 하늘에 있는 뭐 별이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주변에 보호를 받는다. 이런 느낌이라 여러분들이 뭘 하더라도 뭔가 지켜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패하지 않는 한 주고 중요한 일이 있다라면 또 그런 것들이 잘 풀릴 것이고 연애적인 부분도 여러분들 이번 주에 뭐 고백을 받거나 고백을 하게 되더라도 그게 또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도 하는 또 그런 한 주가 될 거라고도 보여지고 뭐 술자리, 약속들 이런 것들이 많은데 이제 다이어트와는 좀 먼 카드들이에요. 그래서 다이어트 좀 신경 쓰이는 분들은 이번 주에 조금은 그런 먹는 자리에서 스스로 좀 절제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외에는 뭔가 분위기도 좋고 사람들 만나는 게 좋다라고 보여져서 뭐 약속들은 많으면 많을수록 이번 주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나오는 카드가 또 힘이라는 카드입니다. 사람으로 인해서 좀 받는 에너지가 있다라는 느낌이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또 이래저래 뭔가 귀찮은 일보다는 위로받는 일도 이번 주는 좀 많다라고 보여집니다. 위로가 된다라는 것은 이제 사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좀 포근해지는 일이 생길 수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지만 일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좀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겠죠. 좀 안 좋았던 일들이 회복이 되고 오히려 복이 될 수 있는, 그때는 안 좋다 생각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그게 오히려 나에게는 잘 된 일이구나. 이렇게 될 만한 일도 이번 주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좀 안 되는 것들도 잘 되는 한 주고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일은 더 잘 되는, 더 좋은 또 그런 한 주가 될 것 같은 게 5번 분들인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5번 분들에게는 어떤 운들이 좋냐라고 했을 때 우선 보여지는 부분들에서는 연인, 이성, 연애운 이런 것들이 좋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뭔가 금전, 사업, 장사, 내가 하는 일도 잘 풀릴 것 같습니다. 뭔가 오히려 이제 안 좋은 카드들은 없어요. 이제 딱 안 좋아 보이는 거는 여러분들 이번 주는 좀 다이어트가 힘들 것 같은데요. 새롭게 이제 새해부터 다이어트 결심해야지. 이제 연말이니까 이번 주만 딱 먹자. 좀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뭐 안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아니지만 이제 다이어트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 이번 주가 내가 좀 유혹을 뿌리치기 힘들 수 있겠구나라고는 하실 수 있겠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조금 보인다. 이렇게 느껴지고 약속들도 많고 사람들과 만나고 좋은 에너지도 받고 또 사람들에게 좋은 기도 받을 수 있는 한 주입니다. 귀인도 생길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는 카드들이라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에게는 도움이 되고 힘이 되는 사람들도 많이 따라오고 바깥에 여러분들이 하는 일도 좀 잘 풀리고 여러분들에게는 좋은 연말, 진짜 그 연말이라는 단어, 그리고 연말이라는 분위기 좀 딱 어울리는 그런 또 한 주를 보내실 것 같은 게 5번 분들인 것 같습니다. 또 그렇게 또 마무리가 잘 됨으로 인해서 새로운 시작이 되는 1월 1일도 신정도 좋은 시작을 또 하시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도 예상이 되는 게 있네요. 자, 그러면 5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1번부터 5번까지 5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 또 좋은 한 주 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과 또 이제 인사를 해야겠죠. 22년 여러분들과 또 새해를 시작했던 게 엊그제 같고, 여러분들과 저 이번 한 해에서 뭐 얼만큼 내가 나아졌는지 객관적인 지표가 있는 거는 아니지만 여러분들과 제가 그래도 이 한 해를 같이 잘 마무리했다라는 생각은 드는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우리가 더 좋고 더 나은 또 좋은 일들 많이 만들어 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에게도 이제 생각했을 때 좀 안 풀렸던 또 그런 일들 잘 풀어지고, 여러분들이 또 걱정하던 일들도 잘 해결되고, 그리고 또 내가 기대하던 일들도 또 내가 잘 얻어내는 그런 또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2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22년 또 여러분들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 또 아쉬웠던 해였다면 23년 너무나 또 좋은 해가 될 거라고 저는 또 생각하고, 여러분들에게 또 운을 또 빌어드리고 싶으니까 저와 같이 또 좋은 또 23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22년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인사를 너무 자주 하는 것 같은데, 많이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는 것 같은데, 그만큼 여러분들과 저 많이 힘들었어도 또 지나고 나면 이게 또 추억이 될 수 있는 그런 해였다라고 생각하면서 이 마지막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